정권이 유대인들을 육백만을 학살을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감기가 걸려가지고 굉장히 힘든 하루의 시작입니다. 어, 하루 남았네요. 내일이면은 이 여행도 끝이 납니다. 여기는 어, 홀로코스트 박물관입니다. 저 안에는 사진도 안 되고 영상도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이고요. 뭐 별로 한 것도 없는데 다섯 시를 지나고 있습니다. 얼굴 꼴을 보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굉장히 아파가지고 한 세 시간 정도 빌빌대다가 숙소에서 왔습니다. 좀 더 쉬는 게 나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여기까지 와가지고 이 동네에서 제일 큰 시장 못 가보는 거 좀 아쉬울 것 같아서 한 이 킬로미터쯤 떨어져 있대요. 설레 설레 가보려고 합니다. 마하네 예후다 시장입니다. 가는 길에 부동산을 발견했어요. 월세는 없고 전부 매매인데 오백이십육 스퀘어 미터니까 대략 뭐 백육십 평 정도 되는데 한 백칠십오억 정도 합니다. 제일 싼 게 여기 있습니다. 요겁니다. 이건 팔억 정도 하네요. 평수로 치면은 뭐 대략 한 십육 평 정도 하겠네. 그 뭐지? 삼십 평대 구하려면은 이십오억은 그냥 써야 됩니다. 텔아비브가 여기보다 좀 더 뭔가 발전된 도시라는 느낌을 받았었거든요. 근데 부동산이 얘기해 주네요. 이스라엘 일장은 예루살렘입니다. 어, 뭔가 정신없네요. 시장에 초입에 온 것 같습니다. 빵 냄새랑 요거트 냄새가 섞여가지고 달달하게 나고요. 사람이 많네. 이거구나. 얼만지가 안 나오네. 다 직접 구운 것 같은데. 아, 냄새 겁나 맛있다. 몸뚱아리 상태가 영 아니라 가지고는 이런 냄새 좀 질릴 법한데도 냄새가 너무 좋네요. 세 병에 백 셰켈이라는 뜻인가? 아, 그런 것 같네요. 점점 더 싸지네, 일로 가면 갈수록. 가성비 좋은 와인을 많이 만든대요. 외교관이나 이런 사람들이 평가하기를, 그 사람들은 이제 좋은 와인 많이 먹잖아요. 이 이스라엘 와인이 되게 가격은 싼데 품질이 좋다고 그런 얘기를 많이 한답니다. 물론 저는 술을 끊었기 때문에. 과일 가게가 있어요. 촘촘 같은 게 있고, jackfruit였나? Star fruit인가? 카드기가 안 보이네. 이야, kosher food 같은 거겠죠? 육십칠 년부터 장사를 시작했대요.
와, 맛있겠다. 가지 맛있겠다. 가격표가 붙어있는 빵집에 왔습니다. 싸지는 않네요. 한 팩에 뭐 만 삼천오백 원, 비싼 건 이만 삼천 원까지도 하고, 조빵 한 덩어리에 구천 원씩 하고 그래요. 빵이 비싸네. 와, 이거 뭘까?
You speak English?
아, thank you.
It's uh, called halva.
תודה רבה.
You know what is halva?
카르베?
Halva.
카르바. How was this?
All this stuff, it's called halva.
아하.
Halva, it's a Israeli dessert.
아하.
It's made of sesame seed, little bit sugar, and uh, different flavors.
아하. 음.
This one is pistachio sesame as well.
와, 맛있다. 맛있는데 되게 비싸다. 레몬 향이 나요. 피칸이 들어갔다는데 제가 피칸 맛이 뭔지 몰라가지고. 이거 적당히 달고 좋네요. 지금까지 먹어본 이스라엘 디저트 중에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바클라바인가? 음. 이것도 시식 줬으면 좋겠다. 드루즈족 저녁 먹으러 갔을 때 후식으로 이걸 줬거든요. 한 입 먹고 내려놨습니다. 와, 저거는 솔직히 진짜 못 먹겠더라고요. 한국에도 저기 이태원 가면 바클라바 집 있잖아요. 차원이 다릅니다. 어, 카나페. 허허. 구워지고 있네. 이건 뭐지? Mix tea and spicy. 향신료 시장이네요. 오, tea를 이렇게 mix해놔. 신기하다. 말린 고추를 팔고 원두도 팔아요. 그리고 그냥 카페이기도 한 것 같거든요. 천구백삼십육 년부터라는데 커피, 콜드 커피 한 잔 마셔봐야겠습니다. 어, 뭐야, 향신료 냄새가 엄청 강한데? 이 차이라떼 이거 냄새인가? 아, 향신료를 팔고 있구나. 왜인지는 모르겠는데요. 이십오 셰켈을 결제를 하고 오 셰켈을 현금으로 돌려주셨습니다. 만 천삼백 원이 결제가 됐어요. 그러니까 구천 원 조금 넘는 커피입니다. 시장이라서 쌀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비싸네요. 그리고 콜드 커피라고 해가지고는 당연히, 당연히 아메리카노를 생각했는데 아메리카노가 있었어요. 맛은 있다. 맛은 있어요. 아, 진짜 맛있는데? 음, 맛있습니다. 돈값은 하는지 모르겠지만 뭐 이스라엘 물가 감안하면은 네, 굉장히 네, 뭐 그냥 맛있는 커피입니다. 네.
와, 자두 냄새 미쳤네. 약간 어지러울 정도로 달아요, 냄새가. 예루살렘 다이소네. 가격은 싸지 않습니다. 두 개에 사천오백 원이에요. 얘는 제 생각에 한 육만 원 줘야 될 것 같은데요? 이거 하나만. 아, 이 생선 저거 진짜 맛있더라고요. 저 등푸른 생선. 지금부터는 봤던 것들의 반복인 것 같아요. 저는 좀 더 싸돌아다니다가 저녁을 먹으러 가야겠습니다. 카메라를 끄고 오 분 만에 굉장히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일단은 요런 광장에 나왔고요. 트램이 지나다니는. 어제도 여기 앞을 지나간 적이 있거든요. 그리고 경찰차 보이시죠? 저기? 저기 지금 그 왠지는 모르겠는데 차는 경찰차인데 전투복을 입은 요군들이 잔뜩 저기에서 지금 보초를 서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저한테 사진을 찍어달라고 했어요. 그런 분들이 여기 진짜 많습니다. 그래서 어제도 한 예루살렘 오고부터 사진을 거의 다섯 명 넘게 찍어서 보내줬어요. 그래서 <laughs> 늘상 있는 일이라서 저분들도 사진을 찍어드렸고, 이제 보내려면 메일 주소 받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메일을 받았는데 이거 이제 프로그램 켜가지고는 끼적끼적 대고 있으니까 뒤에서 어떤 남자분이 말을 걸어요. 말을 걸어가지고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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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길래 어 뭐지 하고 봤더니만은 이제 뭔가를 이제 말씀을 하시는데 히브리어라서 전혀 못 알아듣겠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우 죄송합니다, 제가 히브리어 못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구글 Translator를 켜가지고는 말씀을 해주시는데 뭐였냐면은 그런 거였습니다. 여기 돌아다니면은 여기저기에서 저렇게 자기 번호를 뿌리고 다니는 애들이 있다. 근데 그게 너랑 뭐 어떻게 해보겠다는 게 아니라 걔는 오만 애들한테 다 번호를 다 준다. 그러니까는 그걸 가지고는 뭔가를 해보려고 하지 마라. 아, 너 괜히 되게 귀찮은 일 휘말린다. 그러니까 그 되게 선의에서 나오는 그런 또 이제 오지랖, 이쪽 특유의 스몰 토크와 그 오지랖을 이렇게 또 발휘하시고 가시더라고요. 되게 되게 재밌는 동네입니다. 재밌는 동네예요. 예루살렘의 마지막 밤이 저물었습니다. 아유, 마지막까지는 좀 조용하게 가나 했다. 어디래요? 텔아비브. 텔아비브. 어디서, 어디서 날라온 거예요? 이번에도 예멘이에요?
다 예멘이에요. 예멘밖에 없어요.
예멘에서 한 발씩 쏘나 봐.
그러니까요. 또 한 발씩 또.
얘들 근처까지도 안 올 거라 봐.
아, 근데 한 발 한 발 가지고 이 나라 사람들 다 왔다 갔다 하는 거
그러니까 일부러 이렇게 귀찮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부러 한 발씩 쏘고 귀찮게 하는 거지.
예멘 입장에서 가성비 참 좋네요.
It's your first time with something like this?
Oh no, yeah, maybe maybe third time. Yeah, we already experienced twice.
Okay, so you're you're it's okay.
Yeah.
My son wants to go to Korea.
아하.
Yeah, he loves. We were in Japan and now he wants to go there.
어허.
Can you can you make a film with me to say, Eyal, we're waiting for you in Korea, but you have to speak in Korean.
Yeah. 에야.
<laughs>
Korea. Thank you so much. I will love you.
자기 아들한테 보낼 거래.
아, 굉장히 꿈 같았습니다. 한 구 일, 십 일 남짓이 진짜 꿈처럼 흘렀어요. 좋은 경험도 많이 했고요. 힘든 시간도 있었지만, 아, 대사관 덕분에 너무나 너무나 감사한 시간들이었습니다. 정말로 잘 보고 느끼고 갑니다. 뭐 머릿속에 진짜 많은 생각들을 하면서 여행을 했는데 이게 정리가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제가 이 현 시국에 대해서도 굉장히 많이 관심을 갖고 공부도 하고 했는데, 아, 이게 단시일 내에 뭐 책 한 권, 두 권 이렇게 가지고는 택도 없는 주제인 것 같아요. 뭐 공부를 했다지만 아는 게 많이 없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제가 어떤 의견을 갖다가 내비치는 거는 굉장히 좀 조심스럽고요. 그리고 저 스스로도 이게 옳지 않다는 생각이 듭니다. 뭐 어찌됐건 간에, 어찌됐건 간에 이 증오의 연쇄가, 진짜 끊이지 않는 증오의 연쇄가 좀 평화적인 방식으로 해결이 됐으면 하는데, 아, 근데 솔직히 말하면은 여기 와서 보면서 많이 느낀 게 그게 쉽지는 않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좀 그런 점에서는 마음이 약간 무겁게 돌아갈 것 같긴 합니다. 어, 좋았습니다. 좋았습니다. 종합하면 좋았습니다. 다시 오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것만으로도 네, 충분히 좋은 시간을 보내고 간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저는 내일 하루도 무사히 보내고 안전하게 돌아갈 수 있도록 하겠고요. 예루살렘의 마지막 밤을 벗하면서 지금까지 트하의 여행일기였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